안녕하세요, gilbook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성경은 생명의말씀사에서 출판한 큰 글자 성경전서 NKR72WTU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5종류가 출판되었고요. 비치용 성경으로 추천드리는 무지퍼 성경 2종과 그리고 지퍼 성경 3종으로 출판되었습니다. 색상은 New Gray, 그리고 New Brown, New Dark Navy 이렇게 있고요. 무지퍼 성경은 New Dark Navy 그리고 New Brown 이렇게 2종으로 나와 있습니다. 안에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퍼 형식의 성경이고요. 큰 글자 성경전서 개역개정 새 찬송가로 금박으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옆면에 보시면 문양과 금박으로 성경의 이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뒤쪽은 무각으로 출판사 각인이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이 New Gray 제품이고요. 이 제품이 New Brown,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이 New Dark Navy 제품입니다. 성경의 사이즈는 가로가 135, 세로가 200, 개가 35mm 정도 되는 사이즈의 중사이즈 성경입니다. 그럼 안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본문은 개역개정이고요. 해설이 없는 큰 글자 성경입니다. 중사이즈 성경이고 중사이즈 성경이라 그런지 좀 빽빽하게 채워져 있네요. 신약을 보시면 예수님 별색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찬송가도 새 찬송가가 포함되어 있고요. 말씀사에 들어가는 새 찬송가의 특이점은 찬송가 제목이 고딕체로 되어 있다는 게 특이점이고 나머지는 일반 새 찬송가와 동일한 새 찬송가를 포함되어 있습니다. 폰트 사이즈는 한글 프로그램 기준 10포인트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10포인트 정도면 중 사이즈에서 가장 중간 정도 되는 폰트 사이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퍼가 없는 무지퍼 성경 2종입니다. 동일한 모델로 NKR72WTU고요. 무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비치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라 따로 케이스가 없이 이렇게 비닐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비치용 성경 특성상 하단부에 교회명을 인쇄할 수 있기 때문에 인쇄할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개역개정 새 찬송가 큰 글자 성경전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중사이즈 성경으로 성인 손바닥만한 사이즈고요. 무난하게 선물하기도 가장 좋은 사이즈로 새신자 선물이나 30대에서 50대 정도의 선물용으로도 추천해드리는 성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도 더 다양한 성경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